Rundown, rundown은요, 어떤 상황이나 소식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줄 때 쓰는 표현이에요. 뉴요커들은 친구나 동료에게 "Hey, give me a quick rundown." 이렇게 말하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짧게 좀 알려줘 하는 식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써요. 뉴욕 스타일 예문 다섯 개. Can you give me a rundown on what happened at the meeting? 회의에서 무슨 일 있었는지 간단히 정리해 줄래? Here's a quick rundown of today's top news. 오늘 주요 뉴스를 짧게 정리해 드릴게요. I just need a rundown of the project status. 프로젝트 진행 상황만 간단히 알려주면 돼. Before we start, let me give you a quick rundown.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상황부터 설명드릴게요. He gave me a rundown on the latest updates. 그가 최신 소식을 짧게 정리해줬어. 핵심 정리. Rundown은 복잡한 이야기를 간단하고 깔끔하게 정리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회의, 뉴스, 미팅, 어디서나 아주 자주 들을 수 있는 단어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